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전 시간에 이어서 탈북자 출신 월간조선 정광성 기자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우, 전 시간에 너무 재미나게 들려주셔가지고 어, 제가 푹 빠졌었거든요.
네. 아, 예.
<laughs> 네, 네, 제가 너무 몰랐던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 그래서 전 시간에는 저희들이 이제 뭐 최룡해가 저지른 만행들에 대해서 나눠봤잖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음, 네네.
뭐 하물며 김정일의 여자까지, 예, 다쳐서 이제 뭐 그래서 그 사건으로 해서 황색 사건을 해가지고 혁명화 내려가고 했잖아요.
네네네. 그쵸? 예. 네. 청년동맹 그렇죠. 예.
음, 그렇게 혁명화를 내려가서 다시 복귀를 했다, 했잖아요. 그게 몇 년 만에 한 거예요?
네네네. 어, 정확히 육 년 만에 이제 복귀를 하게 되는데, 일단, 아, 좀 전 시간 잠깐 돌아가서 이제 청, 청년동맹 황색 사건으로 인해서 정말 갖은 온갖 만행을 저지르다가 이제 쫓겨가게 됐는데, 이게 저 자강도 랑림군, 네, 그 벌목 사업소, 뭐죠, 이제 나무를 베서 이제 저기 뭐 운반한다든가 여러 가지 이제 하는데, 그런데 쫓겨가서 정말 그, 어, 많은 시간을 보내죠.
음, 음, 네네, 음, 음, 네, 네, 음,
만 육 년 만에 이제 복귀를 하게 되는데, 그 쫓겨가서도 이제 여러 가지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제 있었는데, 이제 뭐, 어, 복귀하기까지 정말 그 김정일에게 많은 얘기와 그런 것들을 전달해 준 사람이, 제 어떻게 보면 김, 최룡해의 어, 복귀하기 일 등 공신인 거죠.
음,
이제 빨치산 일 세대인데,
음,
그 과정에서 이제 저기 있습니다. 어, 지금 북한 조선혁명박물관 어, 관장으로 하고 있는, 지금도 하고 있는, 지금 그때 관장을 하고 있는 그 저기 황순애, 황순애, 예, 황순애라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양반은 그 북한의 지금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북한 빨치산 이세들이 거의 뭐 친모처럼 엄마처럼 이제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김정일이도 거의 엄마와 같이, 예, 이모긴 한데 엄마와 같이 이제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예전에 사십구 년도에 김정숙이, 그러니까 김정일 엄마죠.
음, 황순애. 네네, 알죠. 네, 네, 맞아요. 네네, 네, 음,
그러니까 김일성의 전 와이프, 첫 번째 와이프가 죽으면서 어, 황순애 손을 꼭 죽기 전에 손을 꼭 잡고 어, 정일이와 경애를 부탁한다.
네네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김정일과 그 김경, 동생 김경애를 부탁한다라고 이제 유언을 남길 정도로 그 사람을, 그 황순애라는 사람, 그러니까 김정일 입장에서는 거의 엄마와 같은 사람이 계속 와서 얘기하는데 그렇게 안 해줄 수가 없는 거죠.
아, 네, 네네, 네네, 그죠.
아, 그리고 이제 당시 그 총리를 했었던 연홍욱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양반도 이제 되게 북한에서 유명한 사람입니다.
네, 음, 네네네, 그죠.
아, 아시지만 정말 그 충신으로, 예, 정말 김정일의 충신으로 이제 유명한 사람인데,
네. 김정일이가 또 제일 많이 신뢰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죠.
그렇죠. 제일 또 아꼈던 거고.
예, 그쵸.
근데 어, 종말에는 뭐 이제 죽, 이렇게 뭐 일찍 죽긴 합니다만은, 근데 이제 제가 아끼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도 와서 얘기를 하고, 제일 큰 거는 이제 김경애가 와서, 음, 또 최룡해랑 김경애 또 친합니다.
음, 음,
그래서 엄청 친하고 이제 어 정말 그 그러니까 김 다시 잠깐 돌아가서 이제 김정일이와 최룡해가 형 동생 할 정도로 너무나 친분이 있어.
그렇죠. 음, 음,
또 동생과 김경애도 친한 사이였었고, 그러니까 이 셋이 계속 그런 최룡해 복귀시켜야 복귀시켜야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게 되- 김정일한테 계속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정일도 생각이 좀 있었는데, 저기 가장 결정타를 날린 거는 이제 그 최룡해가 육 년 동안 내려가서 자기가 쓴 체험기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혁명 체험기라 그래가지고 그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그냥 그 그냥 최룡해가 이제 그때 가장 느낀 거죠.
음,
그 자기가 평양의 김일성 자유총연동맹 제일비서를 할 때 정말로 최고의 권력을 누리면서 그 김정일의 정권, 김정일의 권력에까지 도전을 했었는데 이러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독재에 대한 그 속성을 이제 뼈에 사무치게 느낀 거죠.
음, 네네네.
절대로 도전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이제 인식을 하게 돼서 그걸 씁니다.
음,
정말 충성을 다하고 그 쫙 해서 이렇게 잘못을 했고, 어, 이런 거 와서 혁명화를 내려와서 이렇게 보니 정말 김, 김정일의, 김정일에게 충성을 다해야 됐고 저 조선노동당에 충성을 다해야 됐다는 구구절절한 그 체험기를 써서 중앙당에다 올려보냈는데 이걸 김정일이가 봅니다.
음, 음, 음.
네.
결국 최룡해가 똑똑하네요. 예.
똑똑하죠. 그러니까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완전 그냥 바로 캐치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바로 알고 그 체험기 자체를 쓰- 어떻게 쓰는가에 따라서 자기가 복귀될지 안 될지를 알기 때문에 그 체험기 자체를 썼네요.
네. 그렇죠. 안 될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것들 통해서 이제 복귀를 하게 되는데 김정일가 받아보면서 정말 감명을 받았나 봅니다.
음, 음,
그래서 <laughs> 그, 그 중앙당 과장급, 과장 이상급들한테 돌려서 이- 무조건 읽으라고.
네,
예, 무조건 읽- 읽어보라고.
음,
근데 뭐 그 내용 자체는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중앙당 과장급들한테 읽어보게 하고 그 정도로 이제 그만큼 당에 대한 충성, 김정일에 대한 충성 이런 걸 다 다짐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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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그때 다짐을 하면서 어 이제 그 김정일 마음이 바뀌어서 이제 복귀를 시키는 거죠. 이제 복귀를 시키는데 어 복귀를 평양을 복귀시키면 육 년 만에 이제 평양을 복귀시키면서 이제 처음에 이제 그 맡았던 직이 저 그 평양시 상하수도 사업소 당비서로 이제 이제 시키는데, 어떻게 보면 그때 최룡해 입장, 최룡해 그때 그 전 추방되기 전에 누렸던 거랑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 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최고의 저기 권력에서 누리다가 정말 최밑 하단에 가서 이제 일한다는데, 근데 그래도 불러준 게 어딥니까? 정말 정말로 이제 그런데 그걸 하다가 어, 조동당, 노동당 그 총무부, 총무부부장으로 일단 승진을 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시작해서 출세 가도를 달리기 시작한 거죠.
그렇죠. 음, 음. 저도 아직 그때 생각나는 게 뭐냐면 이제 최룡해가 다시 복귀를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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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복귀를 했을 때 이게 어 뭐 제가 뭐 직접 듣지는 못했지만 풍문으로 들은 이야기가 막 울면서 음, 김일성이나 이런 초상화 앞에서 울면서 막 앞에서 이제 정말 충성을 하겠다 이러면서 정말 우리 당은 나를 버리지 않, 않았다고 어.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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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좁고 지게 교만하고 이런 용서해 주신 우리 당에 정말 충성하다 이러면서 이런 내용들이 막 했었어요.
음. 그쵸. 아, 네네네.
그러면서 우리한테 그 선전 내용으로 해가지고 그게 이제 혁명화 내용에서 혁명화 올라와서 이렇게 막 이런 것들을 막 교육을 시켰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저도.
음, 음. 음, 그죠. 그때 정말 많은 저기를 그 교양자료를 많이 돌렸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정말 어떻게 이렇게 충, 그 당의 충성이었던 사람이 가오를 보면서 <laughs> 갔다가 어떻게 이제 혁명화를 하면서 돌아오는지를 이제 자세히 해가지고 이제 돌렸었는데, 어, 그 이후에도 올라와가지고 김정일한테 찾아, 불러가지고 이제 찾아가가지고 정말 거의 막 통곡하다시피 이제 그, 지금 그때 그 사건을 이제 옆에 지켜본 사람 얘기하는데, 통곡을 하다시피 지금 막 울면서 이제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했다고.
음, 음, 그렇죠. 음, 네,
그래서 그때도 이제 그래서 이제 김정일이가 이제 마음이 그때 정말 싹 다 풀려가지고 어 최룡해를 이제 고용 그 저기 저기 중요한 직책으로 이제 주기 시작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저 총무부 부부장을 하다가 어 저기 항일북도 도당 책임지를 내려갑니다.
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아 그렇죠.
그때가 지금 항해돼 있을 때.
예, 항일이 있을 때죠.
예, 결국은 김정일이는 최룡해를 혁명화시켰다가 다시 복귀를 시키면서 롤모델, 롤모델로 만들었고, 일, 모든 사람들한테, 일꾼들한테 결국은 교육교양을 해가지고 봐라, 우리 당은 과거에 어떤 잘못이 있던지 간에 현재 잘하면 다 용서해준다.
예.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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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그렇죠.
예, 이런 롤모델을 만들었었거든요, 사실.
네네네.
그래서 어, 최룡해가 아마 언지가 아마 이천육 년도인가, 예, 맞죠.
이천육 년도에 맞습니다. 예, 예, 예.
이 도당 책임지로 왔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그때 제가 항해대에서 군생활 할 때예요. 음.
아, 예.
최룡해가 와가지고 도당 책임지소 와가지고 자기는 충성을 한다고 했지만 황해도 사람들은 진짜 죽을 맛이었어요.
아, 그래서 또 괴롭혔네요.
예, 괴롭혔다는 정도가 아니었어요.
아, 아,
왜냐면 김정일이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오자마자 최룡해가 먼저 한 게 뭐냐면 종기를 생산을 하겠다면서 종기를 풀겠다.
네네네. 어, 예.
황해도를 종기를 풀겠다 라고 했어요.
어,
네, 그러면서 이 발전소들을 여섯 개를 만들었어요. 육 호기까지.
야, 발전소 하나 만드는데 그 쉽지 않은 일인데.
네, 그래서 김정일이가 최룡해가 있을 때면 사 차인가 걸쳐서 왔어요.
예. 그 전까지 그, 예, 한 번도 가, 가지 않았던 황해도 땅에 최룡해가 내려가면서 네, 네 차례나 갔다는 거는, 그러니까 그걸 놓고 봐서도 이제 기사에도 있습니다만은 여러 차례 내려가서 이제 김, 저 최룡해를 취하는, 취하는데, 그러니까 그걸 놓고 봐서도 김정일 자체가 최룡해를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이제 딱 보여준 단편적인 신뢰인 거죠.
한 번도 안 왔어요. 음, 네, 사 차에. 네, 음, 그렇죠.
네.
그 신뢰했다는 하나의 사건이 있거든요.
네네.
최룡해가 그렇게 막 하면서 발전소 건설할 때 사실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요, 매일 건설장 동원됐어요.
네네. 아,
아니, 황해도라는 게 솔직히 말하면 농촌 지역들인데, 다 군 농촌 지역들인데 뭐 농사를 짓고 먹을 게 없어 지금 걸걸대는데 지금 옥수수밥에 풀죽도 없어서 그러는데 맨날 발전소에 동원되라고 하니까 이게 사람들이 먹을 게 없어가지고요.
그렇죠. 네. 네. 네네. 음,
그때 정말 야, 수많은 사람들이 막 굶주렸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일이한테는 최룡해가 충신이었던 거죠.
아, 그렇죠.
전기를 풀 갖다가 했으니까요.
아,
근데 그 발전소가 지금 제대로 돌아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안 들어가죠. 네.
응, 전기를 생산 못해요, 제대로.
그렇죠.
그리고 이제 황해북도 이제 토산군 군당 책임비서가 그때 북한에서 이천십삼 년대 특대형 사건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네. 음, <clears throat> 네.
큰 죄를 지은 사건이 있었는데, 어, 김석철이라는 사람이 대한민국 드라마를 보면서 그다음에 한류를 접하고 이러면서 꽃제비 출신인데 이, 이 사람이 근데 돈이 많고 권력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네. 어, 네네. 어,
그러면서 우리 그러니까 북한 정부, 우리가 아니라 대, 이 북한 정부죠.
네.
북한 정부를 들이깠어요.
그쵸? 어. 아, 이야, 그 정말 큰 사건인데요?
야, 우, 예, 네, 우리처럼 봐라.
네.
다른 나라는 이렇게 산다.
음,
우리만 이렇게 살지 않냐? 우리만 자유가 없다.
음, 이건 반란인데?
반란이죠.
네.
그래서 그 사람이 꽃제비 두령을 했는데 그 황해북도 전 지역에 있는, 그러니까 황해북도는 토산군반이 아니라 전 지역 사련을 비롯해가지고 그 꽃제비를 규합을 했어요.
네. 그죠.
아예.
오, 네.
네, 그래서 부두령을 열두 명을 놔뒀어요.
네.
갸밑하게. 그래서 김석철이 하게 되면 누가 못 다쳤어요.
네네네.
보안원들이고 뭐고.
아,
하물며 도당 책임비서, 아 이제 군당 책임비서, 김, 군당 책임비서가 황해북도 토산 군당 책임비서죠.
네. 네네.
이 사람이 김석철이한테 자기 아들 평양에 거주시켜야 되니까 돈을 좀 줘라. 이렇게 부탁할 정도로 돈이 많았어요.
아,
그래서 이 사람이 돈을 줘가지고 군당 책임비서한테 돈을 줘가지고 아들을 평양에 거주를 시켰어요.
아, 예.
그리고 군당 책임비서가 이 사람이 너무 고맙다 보니까 김석철이라는 인간이 군당 어, 외화벌이 책임자를 시켰어요.
네. 어, 네네.
이 사람을. 그러니까 군당 책임서 밑하겠는데 누가 건드리겠어요?
누가 건드리겠습니까?
그리고 최룡해가 김정일이 만날 때 군당 책임서를 데리고 만났어요.
아,
김정일 쫓겨낸 사람이에요.
더더욱이 못하신 거죠.
예, 그래서 법에서 치려니까 군법에 치려니까 못 치니까 이 사건이 막 보안들하고 싸웠어요.
네.
또 이 김석철이가 막 싸우면서 보안들 막 때려놓고.
네.
예.
와, 이건 미친놈이네요.
근데 이 김석철이라는 사람이 주민들한테 너무나 좋은 호평을 받았다는 거죠.
그쵸. 예. 예.
왜냐면 먹을 게 없으면 먹을 거 갖다 주고.
오,
예. 그러니까 제이의 수령형 같은 그 땅에서.
그렇죠.
응.
와.
군당 책임비서가 국가가 못 주는 식량을 먹을 거 없는 사람들한테 식량 갖다 주고, 자, 인민들 못 살게 너는 보안원들하고 막 싸우고, 싸워주고 이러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네네. 예. 싸워주고, 예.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 사람 못 다치게 되니까, 그러니까 자기 알고 끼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으지, 빼기 이 사람이.
아, 예.
못 다치니까 이제 김정일한테, 김정은이한테죠.
네네.
김정은이한테 직접 보고 올라왔어요. 보위부 쪽으로 해서. 국가 보위부에서 내가 쳤어요.
아,
근데 이 김석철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배짱이 독특한가 보세요.
예.
기, 보, 국가보위부가 딱 쳐들어오니까, 야, 너네 돈 필요하니? 야, 내가 금 일 킬로그램 줄게. 그냥 가라.
이야, 배짱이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 새끼 봐라 그러더니 그러니까 어쨌든 말, 이건 말씀이 딱 떨어졌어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잡아갔어요.
네.
잡아가서 쳤는데 일치 안 불었어 이 새끼.
어, 관련된 사람들을.
예, 일치 안 부니까 위에서 살리겠다고, 야 살리겠다고.
어, 예. 예. 아, 다 죽으니까.
왜냐면 그러면 다 죽으니까.
어.
살리겠다고 엄청 그랬는데 이 김정은이 지시를 해서 이 사건을 무조건 해결하라 라는 지시가 떨어졌기 때문에 못 살리니까 이 김석철이가 마지막에는 아, 이 일은 나 죽겠구나.
네. 아, 음,
아, 그러니까 그래 나 잘 먹여줘. 그러면 어, 잘 먹여줘. 한 끼 먹을 때마다 하나씩 불게.
아, 예, 예, 예.
배짱이 어느 정도인가 보세요, 야가.
와, 진짜.
이런 정도로 하나 잘 먹고 한 끼 하나 물고 하나 물고 이렇게 했대요.
음, 와,
응. 사형장에 나왔는데 얼굴이 그대로더라.
어, 예.
살이 쪘대. 예.
살쪄가지고 젊어가지고, 야, 어, 그렇죠, 뭐, 어,
<laughs> 예. 근데 마장 기력이 역력한 거죠. 나올 때는 아자 말만 해. 그래서 그 사건이 제기되면서 이 사람 이 사람 청산을 당했어요. 청산을 당했는데 그게 특대형 사건이라고 해서 김정은이 지시해가지고 뭐 북한에 있는 군당 책 군시당 책임비서, 도당 책임비서 그리고 국가 보, 아니 보위부장 백 퍼센트 항해도에 모여서 회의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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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하면서 그때 이주시키고 한 사람들이 팔십칠 세대.
음, 아, 예.
북한에서 이주를 시켰어요. 팔십칠 세대.
그래서 추방을 벌어집니다.
예, 몽땅 그, 그게 다 여직에 있는 사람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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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보안원부터 해서 다 여직에 있는 사람들 추방을 시키면서 군단에 이제 토상 군당에서도 조직 비서가 추방을 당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결국은 군당 책임 비서가 가야 되는데 조직 비서가 <laughs> 맞은 거죠.
밑에, 그 사람 뭔 죄입니까? 야, 진짜.
예, 그래서 군당 책임 비서가 걔가 하는 소리가 뭐냐면 나는 올라가면 올라가지 내려갈 길은 없다.
네. 네. 아, 그쵸?
응, 이 정도로까지 신뢰했다.
어. 최, 최룡해 이제 가장 측근, 가장 측근이니까, 그럴, 수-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최룡해 백이 있으니까. 응.
뭐.
그렇죠.
네.
결국은 김정은이가 어느 정도로 최룡해를 정말 믿고 음. 선임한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이 하나 사건만 놓고 봐도.
그치? 음. 어, 다- 제가 돌아가서 이제 하면서 보면 이제 그 최룡해가 이제 김정은뿐만 아니라 이제 김정일에게 이제 가장 신뢰받았던 게 이제 어, 최연소 그 황해도당 책임서 내려갈 때 최연소였답니다. 아, 그때가 이제 저 북한 전국의 저 시당 시도당 책임자들 모여 모이면 제일 나이가 젊었답니다.
음.
그때. 예. 그래서 최연소로 갈 정도로 그 갔, 그렇게 신임됐었고 그리고 또 특히 하나가 있는데 김정일의 김정일이가 직접 선물을 한 차가 차가 있었는데 최고급형 벤츠, 벤츠를 타고 다녔었는데 그러니까 보통 그때 어떤 시, 이- 일화가 있었냐면요.
아, 음. 음.
그 백두산에 이제 그 관련돼서 김정일이가 나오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그때 행사에서 어, 시 도당 책임자들 다 모이는 자리였는데 야 다 그 어르신들 어떻게 보면 어르신들은 다 와 계시는데 한 명이 안 왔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최종희가 최룡해가 알아서 행사를 진행 못한답니다.
아, 최룡해가.
이게 와 미친 거죠.
이 말이 안 되는 사, 음.
진짜 미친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그런데 가정에 이제 저 멀리서 까만 승용차가 쫙 최고 벤츠가 쫙 와서 이제 그 앞에 쫙 서니까 다들 뭔지 똥해가지고 딱 봤는데 그렇죠.
음. 김정일이가 완 줄 알고. <laughs>
근데 이제 최룡 그 차에서 최룡이가 내리더라고요. 내리더라고요. 그 그러는데 다들 진짜 부러운 눈길의 시선을.
네.
근데 그 보통 군 도당 책임자, 시당 책임자들은 이제 김정일이가 선물을 주긴 하는데 선물 번호 주면 차를 주면서 이제 앞에 번호가 이일육, 이일육 차량을 주는 거죠.
음. 이일육 맞아요. 예. 예.
이일육이라는 자체가 김정일의 생일이에요.
예, 맞습니다.
번호판에다 자기, 자기 생일 번호판에다 미친 거죠.
예. <laughs>
아,
자기 생일, 생일을 잊지 말라고.
그쵸.
예. 도로 차 번호판에다가.
번호 차, 차라 번호판, 그러니까 자기도 그거 타고 다녔어요.
네.
이일육, 오오오, 오천오백오십오인가 아무튼 그거 그런 번호판을 타고 다녔는데 그렇죠.
음. 그게 뭐 중요하다고. <laughs>
근데 이일육, 북한에서 이일육 번호판을 타고 다니면 누가 다 뭐, 뭐 함부로 세우지 못합니다.
못 건드리죠. 예. 네, 맞아요.
차를. 알죠?
네.
함부로 못 세우는 뿐만 아니라 함부로 검사를, 검열도 못합니다.
음, 검열을 못해요.
예. 그래서 그만한 쪽이 있는데, 그래서, 근데 이제 최룡해는 이일육을 타고 다니는 게 아니라 군, 최고 군 번호판을 타고 다녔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뭐 감히 저걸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이제 그런 일화가 있을 정도로, 어, 김정일이가 이제 그 최룡해를 신임했던, 어, 그런 정도의 이제 자리까지 올라가서 이제 차근차근 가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김정은의 정권 옹립을 위해서 다시 그 한 사 년 만인가 다시 사 년 만인가 오 년 만인가 다시 불러 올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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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 그때 이제 황해도당 쟁비서에서 다시 불러 올려서 어, 김정은의 정권을 옹립하게 되는 거죠. 예.
음. 결국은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 어, 최룡해뿐만이 아니라 최연을 비롯- 자기 그 최룡해 아버지 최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김씨 일가에는 충성을 한 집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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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이제 어떻게 보면 최룡, 그러니까 김, 최룡해, 최현의 집안은 김씨 집안의 최고의 저 정권 수립의 최 일인자, 일 등 공신.
음, 네, 어, 일등 공신이다.
예, 일 등 공신이 등에 아까 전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김정일의 정권을 옹립하는데 최현인, 최원홍의 아버지가 제일 가장 큰 역할을 했었고, 또 이제 김정은의 정권을 옹립하는데 최현이가 가장 큰, 아니, 최룡해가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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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불러 올려서 이제 그때 어, 뉴스도 많이 나왔습니다만은 대장, 민간인을 갖다 대장칭 올려줍니다.
음, 음.
어, 그때 어, 여러 명 받았죠.
맞아요, 맞아요.
예, 저, 저기 그 죽은 장성택도 받았었고 김경희도 이제 저 대장칭을 여러 명 받았었는데 현재 생존하는 사람은 최룡해 혼자입니다.
예, 음,
그때 대장칭을 받았어요.
음,
다 싹 다 숨통되고. 근데 그때 대장 계급을 받은 사람들이 김정은 정권을 옹립하는데 제 일 등 공신들입니다.
아,
네, 일 등 공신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데 일단은 어떻게 보면 가장 진짜 질긴 인연을 살아남는 거죠. 그죠?
음. 최룡, 최, 최룡의 아버지 최연이죠.
네.
최연이가 제가 듣기에는 무슨 이제 김일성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회의를 하잖아요.
네.
다른 사람들 딱 회의를 들어갈 때면 이 권총 뭐든 다 나, 예, 놔두고 들어갔는데 최연만은 권총을 차고 갔다고.
네. 아, 그렇죠. 음. 맞습니다. 네.
예.
그런 얘기도 많았습니다. 네.
네, 그런 이야기도 하면서 결국 무슨 권총을 차고 다니면서 그때 이제 김일성이가 이제 후계자를 이제 할 때 이제 김평일을 사실 주목을 했었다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원래 그 김평일 쪽으로 이제 많이 치우쳤는데, 이제 김정일이가 찾아다니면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그럼에도 예.
그러면서 이제, 어, 팔십일 세들을 만나면서 이제 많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러다가 팔십일 세들 설득해가지고 팔십일 세들 마저 이제 그걸 바꾸는 건데, 그래서 빨색 일 세들이 계속 김일성 찾아가지고 김정일 해야 된다, 김정일 저기 정권 저거 줘야 된다, 그래도 적장자다, 저 맏아들이다 막 계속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이 안 바뀌었다. 근데 아, 마지막 결정타가 최연이가 찾아가가지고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막 강력하게 이제 주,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
음, 그리고 막 협박도 했다가 하더라고요. 돌아다니면서 김평일을 지지하는 사람들 막 권총을 들고 하죠.
최연 맞습니다. 최연이가 이 빨색 일 세들 중에서도 김평일을 밀은 사람도 있었는데 네.
예.
그때 최연이가 진짜 돌아다니며 권총 들고 돌아다니면서 다 위협, 그러니까 협박을 하면서 무조건 김정일 밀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진짜 김정일은 최, 최연한테 너무 고마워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당연히 최연은 뭐 좀 일찍 죽었습니다만은 어, 최, 최종의 그 덕분에 최연이 살아남고 지금까지 충승장구하고 있는 거죠.
이건 결국 그냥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 아니고, 예, 그냥 완전 무슨 독재도 이런 깡패고 이런 어디, 이런 깡패가 어디 있겠어요 이게.
아니죠, 그죠? 그죠.
<laughs> 최연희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깡패죠 이게.
<laughs> 조선, 조선, 조선시대예요.
예, 권총을 들고 협박을 하면서 결국은 조선시대로 보면 칼을 목에다 대고, 어, 여기다 대고서 너 살 죽을래 아니면 내 말 들을래 이 식이잖아 이게.
칼 차다, 칼 차다니면서 협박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치, 예, 맞죠.
예, 그래서 결국은 김정일을 세웠고, 그러니까 김정일은 또 그게 고마워서, 예, 이 사람들을 일등 공수 만들 수밖에 없었고.
그쵸. 맞아, 일 등 공신으로 만들어졌고. 음. 예.
참, 깡패 집단, 깡패 집단 이거.
그래, 아, 오늘 깡패 집단, 더한 깡패 집단.
<laughs> 네. 어, 사실 저 북한 땅 하게 되면 사실 떠올리기도 사실 싫은데 어찌 보면 그 깡패 집단에 대해서.
그죠.
예. 근데 오늘 또 이런 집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 우리 이야기를 나누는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또 예, 이런 집단에 대해서 알려줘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알 수 있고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알려주는 것 뿐이고.
그렇죠. 네. 그렇죠. 음. 그죠. 솔직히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좀 최근에 이제 막 들어서 생각, 들은 생각인데, 아, 진짜 사람들이 북한을 모른다라기보다는 눈 감고 아웅한다라는 그런 표현이 좀 맞긴 하는데, 아, 이, 이런 북한을 가지고 정말 김정은이, 김정은이가 귀엽다, 뭐 어쩌, 진짜 듣기도 싫은, 네, 진짜.
음. 그렇죠. 제가 김정은이 보고 살인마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네,
왜 살인마라고 하겠습니까? 아니, 얼마 전에 저희 이모부를 죽였고, 그것도 때려 죽였고.
네, 네네.
아니, 제가 디, 예, 예, 저, 이, 저희 이모부예요.
고마부죠. 어. 아, 이거 뭐, 아, 진짜요?
예, 저희 이모부.
예.
예, 결국 아니, 제, 저를 대한민국에 보낸 게 무슨 죄인데?
어, 예, 예.
그 대한민국에 보냈다고 법에서 잡아가지고 때려 죽였잖아요. 예, 맞아 죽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는 김정은을 보고 살인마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제가 그 십, 북한에 있을 때 최전방에서 김정은, 정, 김정일부터 김정은 정까지 군복무를 한 사람이었고 충성을 다 했는데 결국은 나를 정말 버렸고, 버려서 대한민국까지 왔고 자유를 찾아서 왔는데 그게 무슨 죄라고 저희 고모부, 이모부죠.
예. 충성을 다했는데, 예. 그쵸. 그쵸. 예.
저희 이모부를 죽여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살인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살인마죠.
예.
어, 살인마예요.
근데 그 살인마 정권을 좋다고 하는 사람들 정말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음, 음.
예.
보냅시다.
더 나쁜 사람들이에요.
보냅시다. 음, 음.
김정은이보다 더 나쁜 사람들이에요, 이게.
맞아요. 음.
보냅시다.
그래야죠, 보내야죠.
싹 다 보내가지고 진짜 씨.
딱 일주일만 보냅시다. 그냥 보내지 않고 그래도.
아, 아니 평, 평생 보냅시다 그냥.
<laughs> 네.
네.
어, 또 이렇게 정말 감동 깊은 이야기들, 그리고 또 우리가 뭐 꼭 알아야 될 이야기들 나눠봤고요.
네. 네.
어, 다음 시간에 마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